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0장입니다. 40장 1절에서부터 끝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 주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의 갇힌 곳이라. 시위대장이 요셉으로 그들에게 수종을 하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수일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몽조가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관원장에게 묻되 당신들이 오늘 어찌하여 근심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컨대 내게 구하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하리니 당신이 이왕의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 손에 받들게 되리이다. 당신이 득의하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구하여 이 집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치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길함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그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식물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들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가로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끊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탄일이라. 바로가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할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으로 머리를 그 신하 중에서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어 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한 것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지 않고 잊었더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세기 40장을 통하여서 이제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관원장의 이야기를 통하여 오늘 이 속에 담겨있는 영적인 메시지와 진리들을 오늘 이 시간 듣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그 귀한 은혜의 말씀들을 듣게 하시고 그리하여 무엇이 구원의 조건이 되며 무엇이 구원의 조건이 되지 아니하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밝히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 말씀들로 하여금 저희들 가운데 중심에 채워주시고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뜻과 그 귀한 구원의 섭리들을 귀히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창세기 40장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40장을 끝으로 개별장은 다 끝이 나는데요. 창세기 4장과 6장과 27장과 40장의 이야기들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또 노아의 이야기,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 그리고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구원 문제를 다루고자 하는 거예요. 이 문제들은 창세기에 나와 있는 원시복음이라는 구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창세기 40장에 나와 있는 이 두 관원장의 이야기도요, 잘못 설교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이 설교를 할 때 초점을 누구에게 맞추냐면 요셉에게 맞춰요. 그래서 요셉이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꿈을 해석을 했고 그 해석대로 되었다. 이러한 관점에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게 결론이죠. 물론 요셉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에요. 하지만 왜 이렇게 됐는지 그 해석에 대한 중요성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처럼 어떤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인지 또 어떤 자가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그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다 보면 야곱이 굉장히 요셉을 사랑합니다. 다른 자식들보다 채색 옷을 지어 입힐 정도로 굉장히 사랑하죠. 그랬기 때문에 형들의 시기와 질투에 의해서 자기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러 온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그는 애굽의 종으로 팔려오게 돼요. 그리고 나서 군대 장관이었던 보디발의 집에서 집사일을 하다가 그의 아내가 그를 유혹해서 동침하자고 할 때 옷을 뺏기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강간미수죄로 옥살이를 하게 되죠. 옥살이를 하던 중에 지금 현재 요셉의 나이 28살인 겁니다. 이때 바로의 두 관원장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의 음식을 담당하는 떡 굽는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이 있었던 거죠. 이 둘이 무슨 죄에 연루가 돼갖고 함께 갇혔어요. 음식을 담당하는 관원장이라고 하는 걸 보면 당연히 뭐와 관련인 게 있어요? 독살 사건, 왕의 시해 사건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뭐냐면 왕을 독살하고자 했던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죽을 만큼 엄중한 게 아니에요. 음식이 부패하거나 상해했다거나 맛이 없다고 죽였겠어요? 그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두 관원장은 독살 음모에 가담을 했거나 그러한 가담설에 연루가 된 거예요. 그러한 역모 조작이 있었던 거고 왕을 시해하려던 사건이 있었던 거죠. 과거의 모든 나라 모든 왕들이요, 평탄하게 죽지 않습니다.
왕의 기반이나 왕의 힘이 약해지면요, 독살당할 위험에 얼마든지 노출될 수 있어요. 그러한 상황에서 애굽 왕도 지금 독살을 당할 상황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누가 범인인지 알지 못한 상태에서 일단 구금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날 꿈을 꾸게 되죠. 술 맡은 관원장은 꿈을 꿨더니 자기에게 세 가지가 있고 그 가지에서 포도 송이가 열려서 그 즙을 짜서 바로의 잔에 담아서 바로에게 주었다는 게 그 꿈이고, 반면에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 여러분이 읽었다시피 광주리 세 개가 있고 광주리 위에 바로를 위해서 구운 떡이 있고 그 외에도 자신이 바로를 위해서 구운 각종 식물들이 또 그 위에 있었어요. 근데 그것들을 새들이 와갖고 쪼아먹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랬더니 요셉이 하나님의 지혜로 해석을 해주죠. 이 꿈은 사흘이니 사흘 뒤에 바로가 당신의 전직을 회복하리다. 또 한 사람은 사흘 뒤에 당신의 목이 달리게 될 겁니다. 죽게 될 겁니다. 그랬더니 그 꿈대로 되었더라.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사건이 기록된 거다. 이렇게 하면서 얘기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여기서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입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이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이 두 사람의 꿈에 달려 있는 겁니다. 이 꿈은 단순히 그냥 꿈이 아니죠. 우리가 27장에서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축복권이 단순히 그냥 축복권이 아니었죠. 축복권을 받지 못했던 에서 족속은 멸제를 당했고, 축복권을 받았던 야곱은 오늘날까지 존재해 있단 말이에요. 그 후손들이. 그것처럼 여기에 나와 있는 꿈의 해석은 죽고 사는 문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요? 요셉이 해석해줬던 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구원을 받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심판을 받고 죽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술 맡은 관원장은 구원을 받고 떡 굽는 관원장은 심판을 받아야만 했는가가 오늘의 그 중심 내용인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해석하게 되면 이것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닫게 돼요. 자그마치 이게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벌써 몇천 년 전의 이야기 속에 이미 우리의 구원의 메시지가 그대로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 은혜의 말씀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영적인 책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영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교훈적이나 도덕적이나 어떤 이야기로만 치부하니까 이 속에 담겨있는 영적인 진리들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요셉이 해석한 대로 지금 공통점이 있죠. 떡 굽는 자에게는 새 광주리가 있었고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세 가지가 있었죠. 이것의 해석은 둘 다 똑같습니다. 3일 뒤, 사흘이라고 얘기하죠. 사흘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4일 뒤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3일 뒤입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따지게 되죠. 그래서 사흘은 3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죠? 예수님도 3일 뒤에 부활하셨고 3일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성경에서 3이라는 숫자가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쨌든 세 가지는 3일이었고요. 비견되는 게 또 뭐예요? 그 세 가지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자, 포도송이. 포도송이에서 짜서 뭐가 나와요? 즙이 나왔죠. 그게 바로 뭐가 돼요? 포도주가 되었죠. 이 포도주와 대칭을 이루고 있는 건 뭐예요? 떡 굽는 자의 흰 떡 세 광주리가 있었다고 그랬죠. 흰 떡. 하얀 떡이 세 개가 있었다고 얘기하죠. 이 흰 떡은 바로 포도즙과 대칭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떡과 포도주 그러면 뭐가 생각나야 돼요? 유월절 만찬이 생각나야 되죠. 유월절 만찬에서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것은 내 몸이요. 또 잔을 가지신 후에 이것은 또 내 피라고 말씀하셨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몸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이 섬기고 있었던 바로의 직분은 뭐예요? 왕이잖아요. 왕에게 나아가는데 한 사람은 뭘 가지고 나가요? 포도주를. 또 한 사람은 뭘 가지고 가요? 흰 떡을. 이것만 가지고 갔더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보혈만 가지고 나갔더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모든 사람들이 왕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몸이나 그리스도의 보혈, 즉 그리스도의 공로만 의지해서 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그것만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술 맡은 관원장은 빈 잔에, 여기서 빈 잔은 뭐예요? 자기 자신입니다. 그리고 광주리는 뭐예요? 떡 굽는 자의 자기 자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 안에 흰 떡만 가지고 갔으면 됐고 예수님의 보혈만 가지고 가면 됐는데 술 맡은 관원자가 이거만 갖고 안 되겠다 싶어서 거기다 꿀을 넣었나요? 설탕을 집어넣었나요? 아무것도 안 집어넣었죠. 즙만 짜서 그대로 가져갔단 말입니다. 이것이 보여주고 있는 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공로만을 가지고 왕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걸 상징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떡 굽는 관원장은 흰 떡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았던 거예요. 17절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식물이 있는데라고 얘기하죠. 왜 흰 떡만으로는 안 됐을까요? 이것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흰 떡만으로는 뭔가 부족할 것 같아서 거기에다가 자기의 수고와 열심과 노력으로 만든 여러 가지 식물들을 더 첨가했던 거예요. 이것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으로는 안 될 것 같아. 내가 십일조도 좀 해야 되고 봉사도 좀 해야 되고 헌신도 좀 해야 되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조금 내어놓고, 즉 자기 공로와 자기 희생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긴 믿어요. 믿긴 믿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거기에다 무엇인가를 첨가한다는 얘기예요.
자기의 공로나 헌신이나 수고를 가지고 곁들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자들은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안 받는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아가야지 그것 외에 자기 열심이나 수고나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 한다면 결코 받으실 수 없다는 사실을 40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예요? 우리의 수고나 열심이나 공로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창세기 27장에 나와 있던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와도 똑같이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우리 수고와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지만 사실 믿는 자들이 십일조하고 믿는 자들이 봉사하고 믿는 자들이 헌신하는 건 뭐 때문이에요? 구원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구원받은 자가 기쁨과 감사함을 하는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 전도하는 게 하나님 앞에 상 받으려고 해요? 물론 하나님이 상은 주시겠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내 구원이 너무 감사하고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감사와 기쁨을 하는 것 아닌가요? 그게 올바른 신앙의 자세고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헌금하는 이유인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자기 공로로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십일조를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내가 헌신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걸 희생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얼마나 많이 기도했습니까? 지 좋으려고 기도하지 뭐 하나님 좋으려고 기도해요? 뻔하잖아요. 그러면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그 모든 일들이 우리가 감사와 기쁨으로 해야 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자기 열심과 다리 수고와 그리고 인정 안 해주면 가인처럼 승질내죠. 그리고 인정 못 받으면 서운해하고. 이게 올바른 신앙이겠어요? 자기를 인정하지 않으면 상대방도 인정 안 하려고 그래요. 목사님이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서운해하고 열받아하고 이것 자체가 이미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만이 하나님이 즐겨 받으시는 것이고 그것이 천국에 심겨지는 것이지, 그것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자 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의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뭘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우리의 공로와 수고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자는 받지 않는다고 얘기하죠. 왜 떡 굽는 관원장이 그렇게 바로를 위해서 식물을 구웠겠어요? 흰떡만으로는 안 된다고 생각했던 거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그 각종 식물들을 뭐가 먹어요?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죠. 성경에서 새는 사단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결국 우리의 자의적인 자기 의와 자기 수고와 자기 열심은요, 사단의 먹이가 된다는 거예요. 사단은 그것을 부추겨요. 야, 네 열심으로 열심히 해. 여러분, 사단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것 같죠? 천만의 말씀. 물론 방해는 방해지만 어떻게 방해하냐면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을 열심히 하게 합니다.
자기 이름 내려고 전도하는데 그럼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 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릇된 열심을 내게 하는 게 사단의 방법이에요. 게으르게 하거나 그릇된 열심을 내게 하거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자기 열심과 자기 수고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인정받으면 교회에서 직분이 올라가고 권사되고 장로되면 계급이 올라가는 건가요? 그만큼 자기가 감당해야 될 몫이 더 커지는 건데 그걸 무슨 계급으로 생각하고 앉았으니까 목사가 계급이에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잘못 생각하기 때문에 잘못된 열심과 잘못된 신앙 속에 빠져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수고와 열심과 노력은요, 감사로 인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나를 예수를 믿게 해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행해지는 것이 돼야지, 그렇게 해서 드려진 십일조나 그렇게 해서 드려진 헌금이나 그렇게 해서 드려진 기도나 그렇게 해서 드려진 여러분의 봉사와 희생이 하늘에 쌓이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가 쌓는 것이지 구원 안 받은 자가 그렇게 쌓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 밝게 깨달아야 될 것은 여러분의 수고와 열심으로는 하나님이 절대로 열납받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직 뭐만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리스도의 공로. 내게는 아무것도 의로운 것이 없지만, 내게는 눈곱만 치도 선한 것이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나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만 의지해서 내가 나갑니다. 저 원수마귀 사단이 가끔 나를 향해서 너 죄인이라고 얘기할지라도 내가 내 모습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가 나를 정결하게 하신 그 정결함을 바라보고 나는 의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담대함으로 갖고 나가야 돼요. 완벽하지 않은 의를 자꾸 세우려 그러니까 사단이 공격하면 넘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은 사람들은 더 이상 두려울 게 없죠. 여러분들이 40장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왜 떡 굽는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이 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했는가? 그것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나누는 분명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오늘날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고 있는가를 돌이켜보시고 여러분의 수고와 열심과 공로로 나아가고 있다면 그 모습을 속히 벗어던지고 예수님의 공로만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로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수고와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를 붙들고 주님의 공로를 붙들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